자, 49번 봅시다. 자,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함수 fx에 대해서. 자, 그럼 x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니, 얘들아?
네.
괜찮지? 자, gx를 뭐라고 하냐면 gx는 fx 더하기 절대값 f prime x래.
네.
괜찮아? 자, 그럴 때 두 함수 f랑 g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. 가조건 뭐야? f0이랑 g0이 0이래.
0,
나조건은 fx는 0, 이게 양의 실근을 갖는데. 그 다음에 다조건은 절대값 fx는 4, 실근의 개수 몇 개?
3,
3개 될 때 G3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지.
네,
괜찮아?
네.
그럼 봐봅시다. 가조건을 일단 써보자. 가조건 F0이 G0이랑 같이. 그럼 여기 맨 처음 식에서 뭐 대입하고 싶어?
0,
0,
0 대입하고 싶지. 그럼 0 대입해봐. 그럼 G0은 F0 더하기 절대값 F prime 0인데 얘가 0이고 얘도 0이라고 했었죠?
네.
네,
괜찮아? 그럼 얘가 뭐가 될 수밖에 없어?
0,
0,
그렇지, 0 될 수밖에 없잖아. 그럼 따라서 F prime 0은 뭐가 돼야 돼?
0,
0,
0. 어? 그러면 일단 봅시다. 자, F0이 0이라고 했고 F prime 0이 0이래.
네,
그러면 3차함수식에서 뭘 인수로 갖고 있어야 돼?
0,
X 제곱
그렇지, x제곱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되겠지? 아하, 그러면 fx는 x제곱 인수로 갖고 있는데, 자, 얘는 0의 양의 실근을 갖는데, 그럼 양의 실근 나는 k라고 해볼게. 그럼 또 k 대입하면 0이라는 거지. 그럼 뭘 인수로 갖고 있어야 돼 이제?
X 마이너스 K.
그렇지, x-k. 아하, 그럼 가나 조건을 의해서 나는 뭘 할 수 있냐면 fx가 x제곱 가로 열고 x-k란 거 알 수 있겠네.
네.
단 k는 0보다 크다. 이렇게 쓸 수 있겠죠, 얘들아? 여기까지 괜찮아요?
네.
네,
자, 그런데 절대값 fx는 4의 실근의 개수 몇 개를 했어? 3개라고 했었잖아, 얘들아. 그럼 절대값 fx 그래프를 해야 되겠지?
네, 네,
그럼 얘 절대값 fx 그래프랑 y는 4랑 교점의 개수가 몇 개라는 뜻이야?
7,
3개. 그럼 절대값 fx 그래프를 그릴 거야. 자, fx 그래프 이렇게 그릴 건데 0에서 접하잖아.
네,
괜찮아? 그럼 0에서 접하고 k에서 양수인 k에서 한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0, 여기가 몇이야? k. 이렇게 되겠죠, 얘들아?
네,
괜찮아요? 그러면 즉 절대값 그래프를 내가 빨간색으로 그리시면 절대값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 거 맞니 얘들아?
네.
맞지? 그럼 얘랑 y는 4랑 교점의 개수가 3개가 되려면 y는 4의 위치가 어디 있어야 돼? 여기 극대가 되는 위치일 거 아니야 얘들아.
네.
괜찮아? 그러면 즉 이거의 극소값이 몇이라는 거야? 여기가 4가 된다는 것은 y좌표가 극소값.
마이너스.
그렇지, 마이너스 4가 된다는 뜻이지 얘들아.
네.
괜찮니?
네.
괜찮아? 그러면 즉 그거 가지고 이제 뭘 구할 수 있어? K 구할 수 있지?
네.
그럼 미분에서 0 되는 거 대입할 건데 구할 건데, 자 생각해보시면 여기 땅땅땅땅 극소가 되는 위치가 몇 대 몇이야 여기가?
2대 1이요.
2대 1이지 얘들아. 그럼 난 여기를 K로 두지 말고 이 양의 실근을 3K로 둬볼게. 이렇게 여기를 3K라고 둬볼게. 괜찮아? 그럼 여기가 몇 K야 얘들아?
2K요.
그렇지, 여기가 2K가 되겠죠 얘들아?
네.
괜찮아? 분수 쓰기 싫어서. 괜찮니? 분수 안 쓰고 미분해서 아까 여기를 K로 둔 다음에 풀면 여기가 3분의 2K 나올 거야. 근데 그게 싫어서 이렇게 쓴 거야. 상관없어요. 그럼 이제 몇 K 대입하시면 여기 F 몇? 2K가 뭐가 되면 돼 이제? 마이너스 4 되면 되잖아.
네.
괜찮아? 그럼 여기다 2K 대입할 거야. 그럼 F2K는 4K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K 곱한 거 맞니 얘들아?
네.
그럼 마이너스 4K 세제곱이 몇이다? 마이너스 4라 하시면 K값 몇 나와?
1이요.
1 되겠죠 얘들아?
네.
괜찮아? 그럼 fx식 나오고 fx식 다 나오면 f'식도 나오고 3 대입하면 정답이겠죠 얘들아. 괜찮아? 그럼 따라서 일단 fx식은 뭐냐면 x제곱 x-3이고 맞니? 그럼 이제 f'x 구할 거니까 미분하시면 2x x 빼기 3 x제곱 이렇게 되잖아 얘들아.
네.
괜찮아? 그러면 즉 fg3은 f3 더하기 절대값 f'3인데 f3은 0이고 f'3은 여긴 사라지고 3 대입하면 9 되는 거 맞아요? 그럼 계산하면 정답 몇이야?
네.
9요.
그렇지, 9. 얘가 정답이겠죠 얘들아. 괜찮죠? 자, 지금 내가 프린트 하고 있을 때 동안 그러면 숙제 부분 하고 있어봐. 지금 적분 부분 뽑고 있을게. 적분 끝까지 복사할까? 아니면 적분만 복사할까? 오늘 나갈 거. 오늘 나갈 것만 복사한다.
네.
그럼 내일 학원 몇 시부터인가요?
12시부터 열 것 같거든?
내일 클리닉 쌤 12시부터 오시는 거예요. 더 일찍 와야 돼요.
모르겠어.
그래요?
너가 문 열고 공부하고 있던 거야.
아, 그래도 돼요?
말씀드려. 오늘 원장님 2시 오신다고 하시거든?
네?
원장님 보고 말씀만 드리고 가고. 근데 너 2시 온다고 말해. 적어놔 일단?
네?
2시 올 거면? 아니 몇 시? 10시 올 거야 그러면?
네, 좀 일찍 오고 싶어요. 또 그 다음에 학원 있어가지고.
학원 몇 시인데?
학원 6시긴 한데 내일 이거 하는 거예요? 아니면 오늘 이거 하는 거예요?
그거 내일 하는 거야.
이게 내일 하는 거예요? 그럼 이거를 클리닉 시간에 다 하면
그렇지. 그 숙제까지 다 하고 밀린 거 없이 다 하면은 뭐 굳이 안 와도 되지 않을까?
어,
자, 우리 부정적분 지금 봐봐. 프린트 지금. 자, 부정적분 쭉 뒤에 넘기면은 빨간색 부분 있지 얘들아. 지금 한 20분 줄 테니까 지금 문제 풀어보자 얘들아. 어디 보냐면은 437번부터니 얘들아.
음,
8문제 있지 얘들아.
네.
지금 20분 줄 테니까 한번 풀어봐봐.
네.
몇 개는 학교 그 프린트에서 몇 개 풀어봤을 거야. 443번 보이니 얘들아? 이거 학교 프린트에서 풀었던 거?
음,
443번.
네.
네.
한번 해봐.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야. 여기 쉬울 거야 다.
그렇죠.
어디? 여기. 437번부터 한 장 끝까지 두 장, 총 8문제. 아, 한쪽 한 장이다. 한 장. 두 장이 아니야.